잘못됐는데.
꽂았어. 이게 얼마나 맛있을까?
난 99년도에 대희 형을 만나고 인생이 바뀐 사람이야. 난 원래 SBS 놈이야. 근데 KBS에 가서 대희 형 아니었으면 나는 이 자리에 없었어. 난 내 인생은 없었어 그냥. 이 자리에 없었어. 난 내 인생은 없었어 그냥. 내 인생은 99년도에 대희 형을 만나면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고 대희 형하고 개그하면서.
와, 야, 진짜 최고다. 와, 야, 진짜 최고다.
와,
마늘 껍데기를 꽂았어. 야, 아직 멀었다 이거. 아직 멀었다. 그 여행 끝나고 마지막에.
아니 왜 이러세요?
아무 말도 안 하길래.
아니 뭐 하시나 본 거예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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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이. 와.